안녕하세요. 스마트 건설의 생태계를 이끌어 나가는 기업 아이티원입니다. 아이티원은 아이씨티 기술로 자산과 안전을 지키는 도구와 방법을 끊임없이 제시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기업입니다. 스마트한 아이티 기술로 사람과 기업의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내고 건설 산업의 최고의 솔루션 파트너가 되고자 노력하는 스마트 건설 기술 전문 기업입니다. 코닛. 아이티원의 스마트 건설 서비스 코닛을 소개합니다. 코닛은 아이티원이 제공하는 스마트 건설 통합 서비스 브랜드입니다. 건설의 디지털화, 가상화, 자동화, 안전화를 위해 아이씨티 기술을 도입하고 생산성, 안전성을 향상시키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아이티원이 만들어가는 스마트 건설 서비스를 알아보겠습니다. 건설 디지털화. 다가오는 건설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준비합니다. 아날로그 자료와 콘텐츠 정보를 디지털화하고 플랫폼 기반의 업무 시스템 통합으로 업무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비아이엠을 활용한 디지털 정보를 통해 건설의 디지털 전환을 이끌어 나갑니다. 건설 가상화. 건설 현장의 디지털 정보를 엑스알 기술을 통해 건설 가상화를 실현합니다. 삼백육십 도 영상, 비아이엠, 에이아이, 쓰리디 공간 생성 기술을 통해 디지털화된 건설 정보와 결합하여 건설 디지털 트윈을 구현합니다. 가상 건설 현장에서 공정관리, 시설물 유지관리, 체감형 안전교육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건설 자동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아이티원은 로봇과 드론을 통해 건설 현장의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로봇과 드론은 건설 현장의 물리적인 작업을 대체하고 건설 정보 취득과 정보 변환을 자동화합니다. 아이티원의 건설 자동화는 건설 현장의 노동력 부족 현상과 시공 정확도 향상, 공사비 절감, 안전사고 예방에 획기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설 안전, 스마트 세이프티를 소개합니다. 건설 현장의 아이씨티 기반 현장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가시설 지반 등의 취약 공종과 근로자 위험 요인에 대한 정보를 사물인터넷, 스마트 안전 장비를 통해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모니터링하여 중대재해를 사전에 예방합니다. 안전한 건설 현장을 위해 지금도 수많은 아이티원의 제품과 서비스가 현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이티원의 스마트 건설 서비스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공되어 고객이 쉽고 편리하게 스마트 건설 기술을 도입하고 운영할 수 있습니다. 건설 산업의 패러다임 전환과 스마트 건설 생태계를 이끌어 나아가는 아이티원, 미래 건설의 변화 그 시작에 아이티원이 늘 함께하겠습니다.